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이어리랑 다꾸용품 하울 영상을 찍을 거예요. 첫 번째로 60 다이어리 속지들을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세 종류를 구매해봤어요. 구매는 텐바이텐에서 했습니다. 먼저 먼슬리 속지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심플한 속지에 직접 꾸미는 걸 좋아해서 이걸로 구매해봤어요. 그냥 딱 보이는 거와 같이 심플 그 자체였습니다. 두 번째는 짧은 일기장 속지입니다. 좋아하는 노래 가사, 드라마 대사, 책 구절 등을 적으려고 장만했어요. 세 번째는 영화 기록용 속지입니다. B급 제품이어서 가격이 조금 저렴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진에 보이는 것과 같이 살짝 삐져나오는 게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스티커를 보여드릴게요. 진짜 유용하게 쓰이는 알파벳 스티커예요. 알록달록하니 마음에 들었어요. 다음으로는 곰돌이 스티커랑 강아지 스티커예요. 보자마자 귀여워서 장바구니에 담았어요. 그리고 대망의 토이스토리입니다. 여기랑 또 여기에 보이듯이 저는 토이스토리 덕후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마지막으로 핫트랙스 매장에서 구매한 건데 지금 보니까 첫 번째 봤던 스티커랑 같은 라인이더라고요. 이건 핸드폰 케이스 뒤에 넣어두려고 구매한 미니 일러스트 달력이에요. 초점이 약간 이상하게 잡힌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아무튼 일러스트가 아기자기하고 귀여웠어요. 바로 핸드폰 케이스 뒤에 꽂아뒀습니다. 완전 제 스타일이었어요. 이번에는 다꾸용품을 다양하고 저렴하게 살 수 있는 팁을 소개할게요. 첫 번째로 번개장터를 이용하거나 두 번째로 직구 사이트를 이용하는 거예요. 이번에 번개장터에서 구매한 마스킹 테이프예요. 솔직히 갖고 싶은 마스킹 테이프를 다 사다 보면 가격도 가격이고 또 다 못 쓰게 되잖아요. 이럴 때 번개장터에 마스킹 테이프 소분이라고 검색하면 30cm, 50cm 등의 길이로 다양한 종류를 구매하실 수 있어요. 다음은 제가 갖고 있는 떡메모지 일부를 보여드릴게요. 종류가 다양하죠? 특히 지금 보이는 지브리 종류의 떡메는 제가 엄청 아끼는 거랍니다. 또 이번에 산 스티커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여러 종류의 메모지를 사는데 진짜 몇천 원이 안 들었어요. 번개장터를 이용한 건데요. 번개장터 앱에 먼저 들어가 주신 다음 떡메모지 믹스 또는 떡믹을 검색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종류를 싸게 사실 수 있으세요. 아까 소개한 마스킹테이프 소분도 검색해 볼게요. 참고로 자주 이용하는 배송 방법은 우편인데 저렴한 대신 분실 위험이 있다는 점은 유의해주세요. 두 번째는 알리익스프레스를 이용하는 거예요. 가격이 진짜 저렴해요. 스티커를 종류당 1,000원도 안 하는 가격에 구매했었어요. 다만 배송이 오래 걸린다는 점은 유의해주세요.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은 다양한 다꾸 용품을 구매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건 제가 전에 구매했던 스탬프들인데 이거 말고도 되게 다양한 종류가 많았어요.
직구에 대한 자세한 방법은 유튜브에 검색하면 쉽게 찾으실 수 있으니 한 번쯤 구매해보시는 것도 추천할게요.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다이소 60 다이어리를 보여드릴게요. 저의 2021년을 책임질 다이어리입니다. 전 디즈니 덕후라 다이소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달려가서 구매했어요. 다이어리 표지는 이거랑 또 뒷장에 넘겨보면 이거 중에 원하는 걸 앞에 꽂으면 되더라고요. 그리고 가격은 5,000원입니다. 다음으로 먼슬리 속지를 보여드릴게요. 먼슬리 속지 같은 경우에는 살짝살짝 그림만 그려져 있고 굉장히 심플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앞서 보여드렸던 제가 구매한 속지로 바꿔 넣을 예정이에요. 다음은 위클리 속지예요. 위클리 속지도 먼슬리 속지랑 굉장히 비슷했어요. 저 같은 경우엔 위클리 플랜 속지를 따로 구매하지 않아서 이걸 그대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뒷장을 넘겨보면 남은 두 개는 선이 있는 속지와 격자무늬 속지가 있어요. 선이 있는 속지 같은 경우에는 바꿔 끼울 거고 격자무늬 속지만 남겨둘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